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늘 이 저녁에도 기도의 저녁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서도 이렇게 담대하게 주의 전을 찾는 저희들을 귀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 이 저녁에 주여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나타내시옵소서. 주여 우리로 인하여 하나님 기뻐해 주시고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팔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 사십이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 다 같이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자기에게 열두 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감이로라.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이에 혈루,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하신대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예수께서 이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멘. 할렐루야. 왜 그 잘 나오는데 바꿔 더, 더 안 나오네. 잘 들려요? 예. 어, 어, 오늘 저녁에 보니까 이 코로나가 좀 더 심해가지고 아, 오늘 저녁 교회 나가지 말아야 되겠다. 그리고 안 나온 사람이 한 삼사십 명 되는 것 같아요. 자, 하여튼 용감하게 잘 나오셨어요. 마스크 끼고 좀 이렇게 거리 띄우면 안전해요. 아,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껏 기도하시고 또 어, 예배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이 예수님께서 그 이렇게 병 고친 이런 얘기가 성경에 상당히 많이 나와요. 거의 오분의 일이 이 병 고쳤다는 이런 얘기가 이 성경에, 그 신약 성경에 오분의 일 정도가 병 고친 그런 얘기예요. 특별히 예수님께서 병 고친 사람들 가운데 어, 본인이 원하지도 않았어요. 뭐 본인이 예수님 알지도 못하고 또 예수님께 고쳐달라고 말한 적도 없고 예수님이 어떤 양반인지 알지도 못했어요. 요한복음 오 장에 보면은 베데스다 연못가에 삼십팔 년 된 그 병자가 있었어요. 그 예수님 만나려고 그 사람이 거기 나온 건 아니에요. 거기 전설, 전설에 의하게 되면 물이 동할 때에 먼저 들어가면은 병 낫는다는 이런 전설이 있어서 그냥 거기 와서 대기하고 있다가 자기 어떻게 하면 좀 빨리 가면 이렇게 그 나을 수 있겠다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왔는데 한 번도 먼저 들어간 적도 없고 또 먼저 들어간 사람이 나았다는 그런 확정된 그런 것도 없어요. 그 전설적인 그런 얘기에 불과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직접 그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있는 베데스다 연못가를 찾아가셔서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분이 누군지도 몰라요. 낫고자 합니다. 내 그 상을 들고 걸어가라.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자기 그 들것을 가지고 걸어가지고 가게 됐다는 그런 얘기예요. 삼십팔 년 된 이 병자가 깨끗하게 고침을 받고 돌아갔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전혀 예수님, 예수님을 뭐 이렇게 병 낫게 해달라는 그런 말 한마디 한 적 없고 예수님도 잘 모르는데 예수님이 일방적으로 찾아오셔서 이 사람을 병 낫게 이렇게 해 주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어떤 얘기가 있냐면, 어, 그 여리고를 예수님께서 지나가지고 이제 예루살렘을 올라가려고 하실 때에 소경 거지 바디매오가 있었습니다. 자, 이 사람이 이제 예수, 이 사람들이 막 많은 사람들이 지나갈 때 누가 지나가느냐 이게 사람들한테 물어봤더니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는 그 얘기를 들었어요. 이 사람은 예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그저 이 살려다, 나를 고쳐달라고 이렇게 소리 소리 질렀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시끄럽다고 이렇게 조용해라. 그런 더 큰 소리로 외쳐가지고 그 예수님이 멈춰 섰게 됐고, 내가 네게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보기를 원하나이다. 네 믿음대로 될지니라. 그 자리에서 그 앞을 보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이 사람은 자기 믿음으로 병 고침 받은 그 얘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이 본문은 그 일방적으로 예수님 찾아, 이 예수님이 만나준 사람도 아니고 또 믿음 때문에 고쳤다고 하는 그런 얘기도 아니에요. 오늘 본문의 얘기는 자, 우리가 이제 읽어서 알지만 열두의 혈루증을 앓는 그런 여인이었어요. 그런 여인이었는데 예수님께서 어디로 가는 길이냐 하면은 지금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지금 죽어간다고 하는 이런 그 이 소식을 듣고 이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께 직접 찾아왔어요. 자기 딸이, 외동딸이 죽어가고 있거든요. 예수님께 이렇게 그 이 사파란 청년 예수님 앞에 와가지고 이렇게 그 요청할 그런 사람이 절대 아니에요. 그런데 자기 외동딸이 죽어가니까 갈 수 없이 예수님께 와가지고 이렇게 요청을 했던 겁니다. 그 예수님께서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가시는 거예요. 가다가 벌써 벌써 사람이 저쪽에 오고 있는 거예요. 딸이 죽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회당장이 이거 예수님을 계속 데려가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예수님께서 잔다 그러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 비웃는 거예요. 죽었다는데 뭐 잔다 그래. 그 예수님께서 가서 그 이 딸이 죽은 걸 일어나라 소녀야 일어나라. 죽은 자가 말을 듣고 벌떡 일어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 그 이 소경 아니 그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쳐주려고 가는 길인데 사람들이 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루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같이 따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와중에 혈루증을 앓는 이 여인, 그 여인이 예수님 가까이 와가지고 옷자락을 만졌는데 자기 혈루근원이 열두 해 동안 하혈을 하는 이런 여인이 하혈이 딱 멈추게 되고 고침을 받게 됐거든요. 그는 그 사람들이 뭐 수없이 밀고 땡기고 막 이렇게 인산인해를 이루고 가는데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그 제자들이 있다가 아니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가는데 누가 손댔다니, 여러 사람이 다 이렇게 손댔지 뭐 누가 댔냐고. 아니야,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냐, 댔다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자기가 이제 혈루근원이 나았으며 그 다음에 자기가 이제 혈루증을 앓는 그런 사람이니 그게 자기가 알고 그 자리에서 엎드려 가지고 제가 혈루근원이, 제가 옷에 손을 댔습니다. 그리고 제가 혈루근원이 깨끗하게 지금 마르고 나았습니다. 그 얘기를 하게 된 거예요. 자, 이렇게 이 여인은 뭐 예수님 앞에 와가지고 뭐 고쳐달라는 얘기도 안 했고 뭐 이렇게 부탁도 안 했어요. 그냥 갔는데 몰래 가가지고 예수님 옷자락을 만졌는데 이 열두 개 고질적으로 앓던 이 병이 깨끗하게 고침을 받게 됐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그렇게 칭찬해 주어요. 자, 여기 오늘 이제 그 이 누가복음 그 이십이 절서부터 쭉 보면은요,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는 어떤 얘기냐면 그 풍랑이 일어가지고 예수님께서 배 타고 갔는데 풍랑이 일어나가지고 예수님께서 풍랑을 명하니까 바다가 잔잔하게 됐다는 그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풍랑을 보고 이 바람과 바다를 잔잔하게 이렇게 어떻게 자연히 예수님 말씀을 순종하게 돼요. 자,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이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보면 귀신 들린 사람, 거라사 귀신을 어, 쫓아내는 이런 얘기예요. 그 여기 이 그러니까 영계가 예수님께 복종하는 거예요. 귀신을 보고 명하는 거예요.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어, 귀신이 나오라 그러니까 나오는 거예요. 모든 영계가 예수님 앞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나, 이 야이로의 딸 죽은 자 보고 소녀야 일어나라. 죽은 자가 말을 듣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제 사건이 열두의 혈루증을 앓는 이 여인이 손만 예수님께 왔댔는데 자기 혈루가 십이 년 동안 쭉 고질적으로 이렇게 그 병이었는데 깨끗하게 치료가 된 거예요. 도대체 이분이 누구냐는 거예요. 자연이 말을 듣게 되고 영계가 말을 듣게 되고 죽은 자가 말을 듣게 되고 손만 갖다 댔는데 깨끗하게 이 그 당시에 불치의 병이 깨끗하게 치료받는, 혈루증이 깨끗하게 낫는 이런 역사가 일어났어요. 계속해서 여기서 이런 걸 보여주는 거는 이분이 누구냐는 거예요. 이분이 누구예요? 메시아예요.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이분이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이분을 믿는 거거든요. 자, 여기 이 말씀 속에서 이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오 절 시작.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그 다음 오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오십 절 시작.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네 믿음이 어디 있느냐? 믿기만 하라. 네 믿음이 어디 있느냐? 믿기만 하라. 이 말씀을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은 믿음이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그 얘기예요. 하나님을 향한, 주님을 향한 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이 믿음, 이 믿음이 이런 역사를 다, 이 믿음만 있게 되면 이런 주님이 하시는 이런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기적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초인적인 이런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오늘 주님께서 우리한테 요구하는 것은 한 가지예요. 다른 걸 요구하는 게 없어요. 믿음을 요구하는 거예요. 내가 믿습니다 하는 그런 믿음이 아니고 주님이 나를 신뢰해 주는 그런 믿음을 말하는 거예요. 정말 주님이 나를 그 믿어주시는가, 그거예요. 주님이 내 믿음을 인정해 줄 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믿는다고 소리 지른다 그래가지고 그게 믿음, 내, 그, 그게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게 아니고 주님이 나를 믿어주는 거예요. 믿을 때 내 믿음이 거기 부합해야 돼요. 이 믿음만 있게 되면 이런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 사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사십팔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내 믿음이 이와 같은 역사가 이루어지게 했다는 거예요. 이 여자가 특별히 뭐 예뻐서, 이 여자 환경이 좋아서 어떤 그런 거 아니에요. 신앙의 연륜이 좋아서 이런 것도 아니에요. 믿음이에요. 이 여인이 어떤 여인이에요? 이 믿음이, 주님께서 이 여인의 믿음을 칭찬해 주고 있어요. 우리도 이 여인처럼 이런 칭찬받는 믿음이라고 한다면 반드시 그에게 기적이 나타날 거예요. 병 낫는 역사가 나타날 거예요. 병이 뭐 어떤 병이든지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 믿음, 오늘 주님께서 우리한테 요구하는 건 하나예요. 내 믿음이 어디 있느냐. 여기 전부 다 여러 가지 지금 네 개의 사건을 보는데 전부 주님께서 원하는 거는 믿음을 요구하고 있어요. 믿음. 오늘 이 여인은 칭찬받는 믿음이었는데 이 여인이 특별하게 칭찬받으면 도대체 뭘 이렇게 주님께서 보고 칭찬하시는가? 포기하지 않는 믿음이에요. 이 여인은 열두 해를 혈루증을 앓아왔던 여인이에요. 여러분, 우리나라는 지금 물만 탁 틀면 물이 쫙 쏟아지는 이런 수도가 있어요. 근데 중동 지방은 물이 거의 없는 곳이에요. 그런 지방에서 날마다 여자가 하혈을 하게 되면 그 냄새는 이루 말할 수가 없고, 또 이 여인이 어, 십이 년 동안 좋다는 의원은 다 찾아가 봤어요. 마가복음 오 장 이십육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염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였던 차에 많은 의원, 좋다는 의원은 십이 년 동안 다 찾아다녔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그 돈도 좀 있던 게 다 그저 날리, 날리게 되었다는 그 얘기거든요, 이게요. 그런데 이 여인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주님께 가서 내가 옷자락만 만지면 나는 낫는다. 이런 확실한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던 이 여인이에요. 십이 년 동안 이 병을 앓으면서 이 여인이 포기하고 싶은 그런 때가 얼마나 많았겠어요. 차라리 죽어버리자. 차라리 끝내자. 요즘 전에 보니까 그 대법원 판사했던 사람도 자기 질병이 자꾸 오래되니까 한강에 투신해가 자살해 죽었어요. 병을 오래 달고 이렇게 긴 병에 효자 없다고 식구들이 다 힘들어하는 거예요. 한 사람이 아프게 되면 모든 식구들이 다 거기 매달려가지고 다 힘들어하고 고생하는 거예요. 이렇게 내가 식구들을 힘들게 할 바에는 내가 차라리 내가 없어지게 되면 모든 식구들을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하겠다. 그래가지고 자살하는 거예요. 이 여인이 왜 안 그렇겠어요? 그 많은 재산을 다 날리고 좋다는 의원 다 다녀봤고 얼마든지 포기할 수 있었는데 포기하지 않았어요. 주님만 만나고 주님의 옷자락만이라도 만지면 내 병이 낫는다. 이 믿음을 가지고 있어서 포기하지 않았던 거예요. 절대로 그리스도인은 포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주님이 계시잖아요. 믿음만 있으면 암이 문제가 아니에요. 어떤 문제든지 이 믿음만 있게 되면 고침받을 수 있어요. 주님이 요구하는 건 딱 하나예요. 믿음. 믿음만 가지고 오라는 거예요. 그러면 치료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주님께 칭찬받는 이런 믿음이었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느니라. 사람은 할 수 없다 그래요. 의학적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끝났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다 할 수 있어요. 아멘입니까? 사람은 불가능하다 그래요. 그러나 오늘 현대 과학이 못 고치는 병도 하나님은 얼마든지 고칠 수 있어요.
사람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할 수 있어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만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면 주님은 이 혈루증 앓는 이 여인 옷자락만 내가 만지면 나는 낫는다. 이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접근했는데 나았어요. 그 다음에 주님께 칭찬받는 이 여인의 믿음은 장벽을 뛰어넘는 믿음이에요. 뭔 장벽을 뛰어넘었는가? 혈루증은 성전에 올 수 없어요. 성전에 이 여인은 혈루증은 부정한 것이라 해서 레위기에 보면은 이런 성전에 가도 안 되고 사람을 만나서도 안 되고 사람하고 접촉하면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마치 코로나와 똑같은 거예요. 사람 접촉하지 마라. 성전에 가지 마라. 이 코로나가 그렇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도 많이 못 나왔잖아요. 그런데 이 여인은 가서는 안 될, 만나서도 안 되고 접촉해서도 안 되는데 이 여인은 주님께 나아갔어요. 당당하게 나갔어요. 다 이 여인을 만나게 되면 부정하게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든지 다 부정하게 돼 있어요. 영적으로도 이 여인에게는 차단돼 있어요. 왜? 성전에 못 나가니까. 그런데 이 여인은 내가 지금 그런 거 따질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뛰어넘었어요. 장벽을 뛰어넘는 거예요. 담대하게 예수님께로 나갔던 거예요. 다 부정하기 때문에 다 차단되고 못 만나고 가면 안 되지만 이 여인은 나왔어요. 그래서 장벽을 뛰어넘고 예수님께 와가지고 옷자락에 손을 댄 거예요. 이 여인 때문에 부정을, 부정한 사람들이 많이 생겼을 거예요. 그러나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여인은 그 모든 장벽을 넘어서 예수님께 나와 옷자락에 손을 댔더니 그 시로 즉석에서 깨끗하게 이 하혈이 멈추고 깨끗하게 마르게 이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이 주님께 나오지 못하는 장벽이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그 자기들의 어떤 그 지식, 그것이 예수님께 나오는 장벽이 됐어요. 또 제사장들 자기 이러한 체면, 위신 이런 것 때문에 예수님이 저분이 메시아인 줄 알았어요. 저분이 진짜 참 하나님의 아들인 걸 알았어요. 그렇지만 예수님께 못 나오는 거예요. 그 장, 장벽을 넘어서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도 교회 와가지고 점잖 체면 세우려고 제대로 박수도 못 치고 손 들라면 손도 제대로 못 드는 이런 분들이 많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은혜 받으려면 어린아이처럼 되어져야 돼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주님 앞에 내가 가까이 나오지 못하는 장벽이 뭘까요? 그걸 깨뜨려야 되는 거예요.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나오지 못하는 그 장벽이 뭐였을까요? 오늘 내가 주님을 더 가까이 하는데 그 장벽이 뭘까요? 그걸 넘어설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이 여인은 그걸 뛰어넘었어요. 이 여인이 지나가면 다 부정하게 되는데 그걸 당당하게 뛰어넘고 나와서 주님께 옷자락에 손을, 성전에 가도 안 되는데 주님을 만나다니 주님께 당당하게 나와서 만졌더니, 왜 부정한 여인이 내게 이렇게 와서 손을 대느냐? 주님 야단치지 않았어요. 성경에 이렇게 부정했기, 부정한 사람은 이렇게 사람 접촉하면 안 되는데 네가 왜 성경대로 그렇게 안 사느냐? 이렇게 얼마든지 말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주님께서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기적을 베풀어주고 칭찬해 줬어요. 오늘 우리가 이런 칭찬을 주님께 받을 수 있는 이런 믿음이 되어야 되는 거거든요. 마가복음 오 장 이십팔 절을 한번 읽습니다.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로라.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내가 구원받는다. 나는 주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나는 낫는다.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 믿음. 주님께서 우리한테 요구하는 거는 하나밖에 없어요. 믿음. 믿음을 요구하는 거예요. 정말 주님이 나를 믿어주는 그 믿음만 있게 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어떤 병도 문제되지 않아요. 어떤 그 사건도 문제되지 않아요. 다 해결되고 기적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께 신뢰받은 그런 믿음. 오늘 주님께서 요구하는 거는 뭐 다른 거 없어요. 모든 문제 해답은 믿음이다. 이 믿음만 가지고 오게 되면 죽은 자가 살아나고 자연도 복종하는 역사가 일어나고 영계도 복종하는 역사가 일어나고 다 이런 일이 상상도 못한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오늘 다른 단어 필요 없어요. 믿음. 오늘 주님께서 요구하는 거는, 우리에게 요구하는 그거예요. 이 믿음만 있으면은 주님께서 생명도 더 오래 연장시켜 주기도 하고 죽은 자를 살려내기도 하는 이런 기적을 우리한테 나타내 주시는 거예요. 주의 역사가 오늘 이 여인은 주님께 정말 칭찬받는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이런 여인이었어요. 이런 주님을 우리가 섬기고 있어요. 안심하시고 담대하게 정말 포기하지 말고 그 당당하게 장벽을 뛰어넘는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와서 주님께 칭찬받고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저녁에 하나님, 이 전염병이 창궐해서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 이 기도의 자리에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한테 요구하는 것은 믿음입니다. 하나님, 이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혈루증을 앓는 이 여인은 주님께 칭찬받는 믿음이었습니다. 오늘 주님이여, 우리가 주님께 칭찬받는 이 믿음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문제가 문제가 아니고 믿음이 없는 게 문제입니다. 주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여 기적이 일어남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피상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벽을 넘지 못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격식을 넘어서지 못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믿음 없는 걸 도와주시옵소서. 믿음 없는 걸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칭찬받고 인정받고 신뢰받을 수 있는 믿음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저녁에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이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있는 곳에 아버지 하나님의 주의 놀라운 역사가, 주의 일하심의 역사가, 주님이 행하시는 역사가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우리 손 들고 주여 세 번 크게 부르고 하나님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 없는 걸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살아계시고 함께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도 이 아버지 하나님 혈루증을 앓는 이와 같은 여인 같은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격식을 넘어서는 믿음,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모든 장벽을 넘어서는 믿음을 우리가 소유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은 전능하십니다. 전능하신 주님, 우리의 모든 사정을 주님이 알고 계십니다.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이 없는 걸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이 없는 걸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살아계시고 함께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저녁에도 우리에게 이런 은혜의 자리가 있고 기도의 자리가 있음을 감사합니다.